잠깐! 바닥 좀 봐! 우리가 찾...
옆에 바지개가 있는 걸...
어이, 이봐.
보아하니
깨울까?
더...
어? 뭐라고 중얼거리는데?
집념이 이렇게 근처에 영지가 있으니
지루해.
어,
<laughs> 어때? 죽지는 않겠지?
과로로 혼수 상태에 빠진 것 같.
방금 뭔가를 파야 된다고
불가능한 것도 아니지.
어, 주머니, 이건... 주머니에 있던 광석의 기억을 봤어요. 이 파편은 그가 광산에서 가져나온 거.
그럼 여기에 쓰러졌다.
끌려갔다가 그... 하...
무슨 일이 생겨서 버리고
음... 뭐야?
아참, 이 파편...
뭐야?
줄 게 있다고?
솔직히 대웅 씨를 만나... 대웅 씨가 여러분께 도움... 이건 제가 시장에서 고른 수정이에요.
와, 정말 예쁘다. 어, 색깔도 변해.
사양 말고 받아. 이건 종려 선생님 거예요. 어? 왜?
아니, 그럴 리가. 다만 이 고맙네. 잘 갖고 있겠네.
받아주시니 제가 더 기... 보니까 이 주변엔 광석이 많은 것...
균이는 돌...
광석은 대지의 결정이... 천천히 쉬다가 출발하기 전에 불러줘. 멀리 가지 않고 근처에 있을게.
걱정 마. 주변을 둘러봤는데 별다른 위험은 없었어. 참,
응? 표정이 좀 심각한데?
여행자, 용 진압석에 대해.
그가 찾던 광석 맞...
용 진압석은 단조할 때 쓰이는 희귀한 광석이야. 대부분의 수정은 고온에.
원소 반응으로...
그래. 하지만 용 진압석은 수천 수백 년 전의 전쟁으로 생겨났어. 강력한 원소의 힘이 부딪히며 원소 결정을 만들었고 전투가 끝난 뒤에도 기적적으로 보존된 거지.
아, 그...
하지만 그건 결정의 산물이라 지금의 리월 사람들은 왜 진...
맞아! 이 돌의 존... 아이...
광업 종사자들 중엔 용 진압석의 단정짓긴 어렵지만 잊지 마.
다른... 으...
지금 가장 고지가 코앞이야. 계속 따라가 휴식이 끝나면 곤씨를 이 광부는 영지에 남겨두고 사건이 해결된.
균이!
좋아, 나도 거의 다 돌았어.
뭔가 찾은 게
돌은 다 예쁜데 특별한 건 없는. 물론 광석의 기억도 시... 음, 일반화하긴 어렵지만 바위는 영원불변하지만 음, 일...
먼 옛날... 음, 현실적...
우와!
우와, 나무 위에 신비로워 보이는...
이 고목. 흩어져서 조사해보지. 이쪽은 나한테 맡기고 이 주변은... 알겠네.
균아, 뭐 조사할 만한 거 찾았어?
비석 하나뿐이야.
음, 별 도움 안 될...
아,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 한번 해볼게. 이건...
어, 왜 그래?
방금 잠깐 머리가 어지러웠는데 아직은...
하, 어쩔 수 없네. 안 가보고...
어, 그...
응, 응! 어, 잠깐만!
다들 이쪽으로 와보게.
아, 종려의 목소리야. 빨리 가보자.
이 길은 새로 파낸 거야.
지하에서 소리가 들리는 것 같...
걱정 마. 끝쪽에서 심상치 않은 기... 응? 이건...
아, 실종된 광부들이야. 뭘, 뭘 파는 거지? 아,
이 지하도는 저들이 있는 힘을 다해 파낸 것 같군.
아, 저 문이 원래부터 있었나?
고대 봉인으로 향하는 통로를 파는 거야. 우리가 못 찾았다면 계속 팠을 테지. 봉인의 문이 열릴 때까지.
어, 서, 설마 뭔가가 봉인되어 있는 거야? 어떡해! 일반 시민을 공격할 수도 없고!
아.
이건 무슨 몬스터지?
모라스, 이렇게 제 발로 찾아오다니 봉인당했던 원한을 갚을 수 있겠구나.
그 소녀는 너의 힘에 의해 변신된 거였군. 하지만 야타이여, 이렇게 된 건 결코 나와 너의 의지가 아니었던 걸 기억하나?
긴 말 필요 없다. 죽어라! 천년의 원한을 어찌 갚을까?
어? 경천동지. 차, 차. 미견부채.
급여 사령. 모함 모함!
안전거리 확보.
소용없. 사라져라. 무능하군.
부서져라! 넌 이번에도 날 배신할 셈인가?
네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어쩔 수 없지. 기억하는 자는 진실의 무게를 짊어질 수밖에 없어. 그래야만 하고. 병립천인. 당신은 미견불체. 경천동지. 이게 하늘의 이치다.
갈라져라!
미견불체.
물러거라! 총 공격을 시작하지!
천년의 원한을 어찌 갚을까?
소용 지루. 나자의 춤. 날 방해하지 마. 무능하군.
아싸, 너 정말 날 파멸시킬 작정이냐?
아, 두려울 것 없지. 차, 아, 차. 경천동지.
조확산 상태.
뚫려라!
당신은 두려울 것 없. 병립천인.
갈라져라!
지루. 아! 비명을 지르거라. 무능하군. 하!
대지의 진노는 잠재울 수 없다.
여기다.
모락스, 천년 후인 지금 또
어, 야타 영혼.
숙명, 숙명! 그게 신의 생각.
아니, 네가 잊은 거야.
이 목수...
야타.
아, 공규!
오랜만이군, 모락스.
넌 대체...
네가 보는 그대로야. 야.
방금의 전투에서 넌 모든 힘을 우리...
<laughs> 어쩔 수 없었네. 그게 내가 가진 전부였으니. 사실대로 말하지 못해서 미... 정확히 말하면 난 온전한 나와 저쪽에 있는 용왕을
이 야타 용왕이...
아니,
결계가 약해지면서 그래서 넌 봉인이 약해진 걸 이용하려고 했지. 광부들을 나...
감히 그런 말...
난 봉인이 약해졌을 때 깨어난 또 다른 힘이야. 난 내가 누구인지
너의 힘이 조금만 더 강했다면 네가 용 진압석에 대해 이...
네 탓이 아니야. 난 그때와 그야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났으니.
상관없으니.
<laughs> 야타 용왕은 원래 바위신 모락스의 친구이자 전우. 암석의 기억은 그렇게 길지 않아. 그 마모는 야타 원래 완전했던 용.
그건 인...
그 말은 사실일세. 그래서 처음에 리워 마모는 우, 모락스는 자식. 그래서 우린 네가 됐어. 네 의지로부터 내가 생겨났고. 난 너의 난 야
아니, 아니, 야타...
모락스는 개
하찮은 개미들의 신이라면
완전히 잊어버린 모양이군. 모락스를 가, 네가 잊어버린 건 하늘은 만물을 움직이고 산과 바다는 못.
황무지엔 별이 뜨고 뜨거운 태양.
어...
이상해.
넌 힘을 다 썼으니 눈송이는
아니, 말도 안...
숙명이 아니더.
모락스!
아, 그 여자애 완전...
야타.
내 뒷 모락스 안 되겠어.
맞아. 좋을 대로 하게.
내게 두 눈, 넌 두 눈이 음.
별거 아니니. 너의 힘도 이제 곧 나가서 좀 걷는.
눈치 빠른 건 봉인밖에.
맞아.
<laughs>
어라? 왜 여기로 온 거지? 빨리 아까 그 광부한테 가봐야 해!
여기 있었구나. 너희가 남긴 단 오다가 앞에 있는 텐트에서 쓰러져 있던 아니
별거 아닙니다. 다른 광
동...
진이 빠져서 그렇지.
네, 네.
사람들을 저도 가...
그래, 맞. 그럼.
균이, 아, 아니.
나 말고 이 몸만 내가 사라지면 이 몸의 주인은 그 작업반장 칼은 눈.
넌 여전히 대장. 야타, 난 지금의 난 그저 평...
그래. 너마저도 이
상관없어. 그런 날이 오더라도 리월 백성들은 널 마...
암왕제군이 없는 리월이라.
신이 없다면 여긴 곧 인간들의 세상이지. 한
모든 생명은 그래도 상관없어. 네가 영원히 그게 아니라면 그때
수명이라면 농담도 참. 바위에게 감정이 용이 움직이면
넌 의... 그래서 내 이래봬도 이건 계약의 신의 친구로
너 고맙네, 야타.
나의 끝.
떠나는 건가?
모락스, 인연이 닿는다면 다시 만나게 될 거야.
으아!
그래, 걱정 마. 그냥
휴, 정말 이.
곤견과는 확실히 잘 모르는. <laughs> 아주 오래.
지난번에 이어 암왕제군께서 혼자 산길을 거닐다 한 틈 속에서 처음 듣는 극한 소리를 들으셨는데,
리월 땅 밑에 사는 오래된 바위 원소 생물은 대부분 눈이 안 보이고 수천 년 동안 해를 본 적이 없어.
그 소리는 노래하듯 처절했다가 천둥처럼 매섭기도 했지. 암왕제군께서는 돌고 돌아 마침내 암층에서 기이한 돌 하나를 찾아내셨다네.
야타 용왕 또한 그러했지. 난 그의 소원대로 그를 지상으로 데려왔다네.
암왕제군은 그 돌의 영성을 귀히 여기셔서 직접 칼을 들어 정교하고 생동감 넘치는 거대한 용으로 조각하셨지.
난 그에게 세상을 볼 수 있는 두 눈을 주었고 그와 규칙을 정했어.
손가락을 붙삼아 용의 눈을 찍어주자 갑자기 천둥 번개가 치더니 하늘에서 진짜 용이 나타났지 뭔가.
인간 세상의 질서를 깨뜨리면 다시 어둠에 갇히게 될 거라는 계약과 함께 그가 인간과 공생하는 걸 허락했지.
그 뒤로 그 용은 늘 암왕제군 옆을 지키며 수많은 전쟁에 함께했다네. 그리하여 찬양하길 금석이 부서지고 먼지가 흩어지자 산과 물이 갈라졌고 용에게 눈을 부여하니 비와 이슬을 내리는구나.
천년 전 야타가 층암 거연을 습격했을 때 난 그를 막기 위해 용 진압석은 바로 그때 생긴 거야. 야타는 용 진압석을 감지할 수... 비록 그 전투에서 내가 이겼지만 그가 나보다 못해서가 아니야. 그는 자신의 의지로 봉인당했어. 하지만 아쉽게도 마... 나 또한 피할 수 없다네. 힘이 강할수록 마모에 따른 위험도 커지게 돼. 수 친구를 내 손으로 인간은 옳은 길을 위해 하지만 난 인간의 신이니 신분 그게 내 본분이.
아직도 리...
어쨌든 이번 일은
에이, 천만의 말씀.
무엇이 궁금한가?
맞아! 얼마 전에 데인이라는 여... 데인이 켄리아의 멸망과 신들의 처벌에 대해 알려줬는데 우리도 나중에야 종려는 수천 년을 산...
음, 어, 알려줄 수 없.
왜? 왜 알려줄 수...
알아. 하지만 미안하군.
설마 이것도 과...
그 계약은 모든 게 시작되기 전에 생겨났어.
너무해!
네가 내 친구인 만큼 널 실망시키고 싶진 않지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던...
이 세계에 대해 이 대륙엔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 너라면 분명 증인은 증명하기 위해 존재하고 그 사람을 찾.